그거 먹을 거야?
응.
포카칩 맛있어요?
응.
그렇구나. 바나나 우유는?
응.
맛있어요?
안 먹어.
안 먹어.
이거 먹으니까 맛있어.
그게 맛있어?
응.
그렇구나.
응, 바나나 나중에 먹을래.
나중에 먹을 거야?
응. 응, 나중에 먹을래.
네, 알겠어요. 뿅. 지훈아, 여기 어디야?
아. 응, 응,
병원 왔어? 여기 오늘, 그렇구나.
응. 응.
지훈아, 어디가?
응.
어디가? 어디 갈 거야? 응? 어디 갈 거야? 어디 갈 거야? 어디 가? 어? 지훈아, 안녕하세요 해줘. 안녕하세요.
예.
에이.
너,
헬로 카보.
아빠, 노바.
노바. <laughs> 지훈아, 안녕 해줘.
라시오.
안녕. 안녕. 안녕 해줘. 안녕. 진짜 안녕. 진짜 안녕.